애기들 오랜만이야.
꼬몽이 제일 착해, 꼬몽이.
꼬몽이 패드 보이는 데다 다 쉬야 해. 아유, 이놈 새끼 그냥.
제일 착해, 제일 착해.
응? 제일 착하긴 뭘 제일 착해요.
아유, 제일 착해, 제일 착해.
아유, 제일 착하긴.
제일 착해.
아이고, 이쁜 것들 오랜만이야. 응? 니네 본지 너무 오래. 아이고, 저 목 말랐구나, 코코. 잠깐만. 자. 자. 있으면, 자, 봐봐.
진아야, 엄마가 안 보여. 네 머리 때문에 안 보여. 보여야 뜯어서 주지. 진아가 강릉에 있다가 와가지고 진아뿐만이 아니라 지금 저부터 시작해서 다들 살이 쪄가지고.
예. 정말요? 왜요? 찐 거, 저 뭐, 찐 거 모르겠는데.
진아가 강릉 가기 전에 2.3kg 많이 나가면 2.3kg였거든요. 지금 2.6kg예요.
어머, 진짜요?
네.
코코야, <laughs> 글쎄, 그것까지 뭐, 그거. 자, 아니야, 이리 와. 써나, 안 돼. 이리 와. 바다 어디 갔어요? 어머니도 놀아. 다들 놀아. 아이, 잘한다. 여기가 천연잔디라 그래도 그건 좋은 것 같아. 써니 말 안 들을 거야. 응?
그 안에까지 후비지 마. 아, 진짜. 야!
써나!
그 안에까지.
쟤는 <laughs> 정말 다, 셋 다 그러고 있는데 지금.
아니, 우리 집 애들 왜 저러?
하지 말라 그랬더니. 왔어, 꼬몽이. 이리 와. 오세요, 꼬몽이. 이리 오세요. 응가해, 꼬몽이. 응가해, 엄마 다 치울게. 응가해. 너희는 거기서 뭐해? 꼬몽아, 꼬몽아, 엄마 여기 있는데. 꼬몽아, 꼬몽씨. 꼬몽아, 코코 이리 와. 코코 이리 와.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코코. 어구 좋아, 어구 좋아, 아구 좋아. 아니구나, <laughs> 돌아가는데요. 이리 와, 코코 이리 와, 이리 와, 코코. 아구 예뻐, 아구 예뻐. 코코 왔죠? 코코 왔죠? 아구 예뻐, 코코 왔죠? 꼬몽아, 차차차, 차차차.
안 와? 코코 안 와. 코코는 안 와야 돼? 아, 코코는 안 으래요. <laughs> 자, 꼬몽아, 이리 와봐.
진아.
이리 와. 차차차, 차차차. 어머, 이리 와. 차차차, 차차차. 이리 와. 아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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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죠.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엄마 더 갈게. 이리 와. 엄마한테 와. 이리 와. 가자, 가자, 가자. 아이, 신나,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응? 신나, 신나, 신나. 아이, 신나. 신나, 신나. 아, 신나, 아, 신나. 아, 신나, 아, 신나, 아, 신나. 코코 너무 더워, 더워. 가서 물 먹자. 이제 가서 물 먹자, 꼬몽이. 코코도 가서 물 먹자. 이리 와. 가자. 가서 물 먹자. 이리 와. 물 먹으러 가자. 물 먹으러 가자, 꼬몽이. 물 먹자. 가자. 물 먹으러 가자. 응? 가자. 물 먹으러 가자. 이리 와. 이리 와.